혹시 어제 점심에 뭘 드셨는지 기억나지 않아서 깜짝 놀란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여러분의 뇌를 20년 젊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의 기억력과 치매 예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깜빡깜빡하는 일이 늘어나면 혹시 치매가 오는 건 아닌가 걱정하십니다. 하지만 걱정만 하고 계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여러분의 뇌는 지금보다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끔 깜빡하는 것과 치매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를 들어 안경을 어디에 뒀는지 잊어버리는 것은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입니다. 하지만 안경이 무엇인지 모르게 된다면 이는 다른 문제입니다. 정상적인 기억력 감퇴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단어가 금방 생각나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기억해냅니다. 약속 시간을 깜빡할 수는 있지만 메모를 보면 기억해냅니다. 새로운 정보를 배우는데 시간이 더 걸리지만 배울 수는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뇌를 건강하게 지키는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이 몸에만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운동은 뇌에 가장 좋은 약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주일에 3번 이상 30분씩 걷기만 해도 치매 위험이 40%나 줄어든다고 합니다. 왜 운동이 뇌에 좋을까요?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혈액량이 늘어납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산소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관입니다. 혈액이 많이 공급될수록 뇌세포들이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을 하면 뇌에서 BDNF라는 물질이 나옵니다. 이 물질은 뇌세포가 새로 생기도록 도와주고 기존 뇌세포들 사이의 연결을 강화시킵니다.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까요? 거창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 30분씩 빠르게 걷기, 계단 오르내리기, 가벼운 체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모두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하루 걸러 하루라도 좋으니 꼭 실천해 보세요. 두 번째는 잠입니다. 잠을 잘 자는 것이 기억력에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루 동안 뇌에 쌓인 노폐물들이 깨끗하게 청소됩니다. 특히 알츠하이머 치매의 원인이 되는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단백질이 제거됩니다. 또한 잠을 자는 동안 우리의 기억이 정리되고 강화됩니다. 하루 동안 경험한 일들 중에서 중요한 것들은 장기 기억으로 저장되고 불필요한 것들은 삭제됩니다. 그래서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좋은 잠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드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2시간 전에는 음식 섭취를 피하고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도 마시지 마세요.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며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그리고 잠자리에서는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뇌의 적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 호르몬이 오랫동안 높은 상태로 유지되면 뇌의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부분이 손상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명상입니다. 명상이라고 해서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조용한 곳에 앉아서 눈을 감고 호흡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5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보세요. 하루 10분만 명상을 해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뇌의 집중력과 기억력이 향상됩니다. 또 다른 스트레스 해소법은 취미 활동입니다. 좋아하는 일을 할 때 우리 뇌에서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나옵니다. 이 호르몬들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뇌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그림 그리기, 음악 듣기, 원예 활동, 독서 등 무엇이든 좋으니 즐거운 활동을 찾아서 꾸준히 해보세요. 네 번째는 뇌를 자극하는 활동들입니다. 뇌도 근육과 같아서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반대로 계속 자극을 주면 더욱 발달합니다. 이를 뇌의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면 뇌세포들 사이에 새로운 연결이 만들어집니다. 어떤 활동들이 뇌에 좋을까요? 먼저 독서입니다. 책을 읽으면 뇌의 여러 부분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글자를 인식하고 의미를 파악하고 상상력을 발휘하고 기억을 저장하는 과정에서 뇌 전체가 운동을 하게 됩니다. 하루에 30분씩이라도 책을 읽어보세요. 퍼즐이나 수독, 낱말 맞히기 같은 게임들도 좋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뇌의 논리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기릅니다. 또한 집중력과 기억력도 향상시킵니다. 너무 어려운 것보다는 적당히 도전적인 수준으로 시작하세요. 새로운 언어나 악기를 배우는 것도 뇌에 매우 좋습니다. 언어를 배우면 뇌의 언어 중추가 활성화되고 악기를 배우면 손과 뇌의 협응 능력이 발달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뇌는 언제든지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올바른 식습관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 뇌는 우리 몸 전체 에너지의 20%를 사용하는 기관입니다. 따라서 좋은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들입니다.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 호두, 아마씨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오메가3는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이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들도 중요합니다. 블루베리, 딸기, 포도 같은 베리류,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 토마토, 당근 등이 좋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통곡물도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현미, 귀리, 퀴노아 등은 뇌에 필요한 포도당을 천천히 공급해줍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락 내리락 하면 뇌 기능에 악영향을 미치는데 통곡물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 가공식품, 트랜스 지방이 포함된 음식들은 뇌에 염증을 일으키고 기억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도 뇌세포를 손상시키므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사회적 관계입니다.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면 뇌 기능이 떨어집니다. 사람들과 대화하고 교류하는 것은 뇌에 복합적인 자극을 줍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고 이해하고 적절한 반응을 하는 과정에서 뇌의 여러 부분이 활성화됩니다. 가족, 친구들과 자주 만나서 대화를 나누세요. 동호회나 종교 모임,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이 뇌에 신선한 자극을 줍니다. 일곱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들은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질환들은 뇌혈관을 손상시켜서 뇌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되지 못하게 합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서 이런 질환들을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청력 검사도 잊지 마세요. 난청이 있으면 뇌에 들어오는 청각 정보가 줄어들어서 인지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보청기가 필요하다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사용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이 모든 방법들을 하루 이틀 해서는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최소 3개월 이상은 꾸준히 실천해야 뇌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차근차근 시작하세요. 먼저 매일 30분씩 걷기부터 시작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 다음 주에는 독서 시간을 늘려보시고 그 다음에는 수면 패턴을 개선해 보세요. 여러분의 뇌는 지금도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몇 달 후에는 분명히 기억력이 좋아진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뇌로 더 활기찬 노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